어떨까? 강원도 정선의 어느 농가. 이곳에도 곤충으로 황금빛 꿈을 꾸는 사람이 있다. 곤충 사육 이 년차의 이금선 씨가 그 주인공이다. 오백 개의 사육통에 배추를 주고 있는 그녀. 매일 신선한 채소로 곤충들에게 수분 공급을 해주고 있다는데 박스 속 녀석들의 정체가 궁금하다.
어, 귀뚜라미예요. 식용 귀뚜라미.
지난 일월 식품 원료로 인정받은 식용 귀뚜라미라고 하는데 자세히 보니 가을에 보던 토종 귀뚜라미가 아니다. 이 녀석의 정체는 무엇일까?
쌍별 귀뚜라미라 그래서 재래종 귀뚜라미는 아니고요. 동남아 쪽에서 식용으로 많이 사용하던 건데요. 여기 등에 무늬 보시면 점이 두 개 있어요. 별이 두 개죠. <laughs> 그래서 쌍별 귀뚜라미라고 불러요.
더운 나라가 고향인 쌍별 귀뚜라미는 등에 난 두 개의 노란 점이 인상적인데 그 노란 점 때문에 토종인 왕귀뚜라미와도 쉽게 구별이 되는데 왕귀뚜라미보다 번식력이 뛰어나 사육용으로 적합하다.
단백질 성분이 높고 간이나 알코올 분해 능력도 뛰어나고 그래서 미래 식량으로 찾고 먹지 않을까.
동남아시아에선 대중적인 식품인 쌍별 귀뚜라미. 오랜 세월 사람들의 음식으로 안정성이 검증된 터라 국내 유입이 가능했다. 또한 농촌진흥청의 독성 검사까지 마쳤다고 하는데 이금선 씨가 이번엔 배추가 아닌 뭔가를 넣어준다.
사료예요. 얘네들 먹이죠.
이금선 씨가 직접 만든 사료를 쌍별 귀뚜라미에게 제공한다는데
곡물 사료인데요. 그 콩, 옥수수, 조 뭐 이런 게 같이 섞여 있어요. 지금 볶아서 먹이는데요. 콩을 볶으면 굉장히 고소해요. 애들이 되게 좋아하고 잘 먹더라고요. 성장도 빠르고요.
사료는 사람이 먹어도 되는 재료로만 만들어졌는데 이는 귀뚜라미가 식용으로 키워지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귀뚜라미는 사료를 하루에 얼만큼 먹을까?
성체들은 보통 하루에 한 주걱 정도 그렇게 주면 하루에 다 먹어요.
사료를 주자 귀뚜라미들이 무섭게 달려든다. 한 국자의 양이 성체 귀뚜라미 사오백 마리가 먹는 하루 양. 사실 귀뚜라미들은 곡물뿐만 아니라 배추나 무 같은 채소, 심지어 작은 곤충들도 잡아먹는 잡식성이라고 하는데 뭐든 잘 먹는다는 쌍별 귀뚜라미. 그런데 자세히 보니 크기나 모습이 조금씩 다르다.
그러면 알침이 있죠, 여기. 여기 이제 산란관이에요. 알을 낳죠, 요리로. 수컷은 산란관이 없어요. 암놈보다 작아요. 날개를 비벼서 소리를 내는 것들이 수컷이에요.
산란관이 있는 암컷과 달리 크기가 작은 수컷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날개를 비벼 소리를 낸다는 것이다.
그런데 귀뚜라미의 상태를 살피던 이금선 씨의 얼굴이 흑빛으로 변했다. 귀뚜라미의 움직임이 시원치 않은 것. 심지어 죽은 귀뚜라미도 보인다. 무슨 일인 것일까? 심각한 얼굴의 그녀가 온도계 앞으로 다가갔다. 온도와 귀뚜라미 생존과 관계 있어 보이는데,
동남아나 그 캄보디아나 필리핀 쪽에서 식용으로 사용하던 애들이라 온도를 한 이십칠 도까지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다면 귀뚜라미는 온도 차이에 어떤 변화를 보일까? 직접 실험해본 결과 이십칠 도의 온도에서 귀뚜라미들의 움직임은 매우 활발했다. 반면 십일 도로 온도를 낮춘 사육상자 속 귀뚜라미들의 움직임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는데, 이는 비교 장면에서 확연하게 드러났다. 결국 십일 도에 있던 귀뚜라미는 십 분도 안 돼서 움직임을 멈추고 기절한 후 죽었다. 더운 나라에서 살던 습성 때문에 저온에선 살 수 없다고 한다. 쌍별 귀뚜라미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빛이 있는 낮엔 주로 판 아래 모여있다. 달걀판을 겹겹이 쌓아놓은 것도 은신처를 제공해주기 위해서다. 그런데 일일이 판을 들어보는 이금선 씨, 왜 그러는 것일까?
개체수 확인하는 거예요.
개체수를 왜 확인해요?
아, 얘네들은 개체수가 너무 많거나 밀집 사육을 하면은요, 자기네들끼리 동족 포식을 해요. 그래서 혹시 싸워서 뭐 다치거나 죽은 놈이 있나 확인하는 거예요.
잡식성인 귀뚜라미는 먹이가 부족하거나 사육 장소가 좁다고 느껴지면 바로 서로를 잡아먹는다. 심할 경우 사육장 전체 귀뚜라미가 죽어 폐사할 수도 있다는데, 이러한 이유로 이금선 씨는 사육장 밀도 관리에 신경 쓰고 있다. 그날 오후 사육장 청소를 마친 이금선 씨가 무언가를 꺼내 칼로 자른다. 수세미 같기도 한 초록색의 물건에 물을 뿌리기까지 하는데 이 물건의 정체는 무엇일까?
꽃꽂이용으로 쓰는 그 오아시스예요. 얘네들이 여기다 알을 낳거든요. 이렇게 물기가 있고 그러니까 귀뚜라미들이 좋아해요.
축축한 흙 속에 산란을 하는 귀뚜라미의 습성을 이용해 플로럴 폼을 산란방으로 사용한다는데, 플로럴 폼이 놓이자 기다렸다는 듯이 달려들어 산란관을 꽂기 시작한다. 쌍별 귀뚜라미들은 번식력이 좋아서 사십오 일 출하 기준으로 거의 매일 산란하며 약 이백여 개의 알을 낳는다고 한다. 알을 받은 후 이십사 시간의 시간이 흘렀다. 이금선 씨가 알받이가 된 플로럴 폼을 거두어 새 상자에 놓는데 판이 젖지 않게 앵글 위에 올려놓는다.
이십사 시간 알을 받으면 부화실을 옮겨주는 거예요.
산란을 위해 부화실로 옮기는 이유는 부화실의 온도가 사육실보다 일, 이 도 높기 때문인데 귀뚜라미는 온도가 높아야 부화가 잘 된다. 일주일 후면 귀뚜라미는 플로럴 폼을 뚫고 알에서 깨어나온다. 귀뚜라미의 새끼들이 판에 깨알같이 붙어있는데 이땐 이금선 씨도 귀뚜라미의 양이 너무 많아 개체수를 파악할 수 없다고 한다.
알에서 갓 부화한 새끼 귀뚜라미는 십오 일 만에 눈에 띄게 성장해서 삼십 일이면 성체만한 크기가 된다. 사십오 일 후엔 알을 낳을 수 있는 완전한 성체가 되는데 성장 속도는 물론 번식력이 뛰어나 삼, 사 일 주기로 출하를 하고 있다.
다 됐네. 이제 털어도 되겠다.
이금선 씨가 귀뚜라미 출하를 위해서 상자를 이동시키는데 열 박스에서 나온 귀뚜라미의 양이 모두 육 킬로그램이다. 상자 속 귀뚜라미를 한 군데로 모으는 사람들. 그런데 무슨 일인지 상자를 세워놓고 귀뚜라미가 저절로 떨어지기만을 기다린다.
이렇게 저 분비물이랑 잔여물을 다 귀뚜라미랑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세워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귀뚜라미 역시 수확 전 삼 일을 배추만 먹으면서 절식시킨다고 하는데 곤충 특유의 냄새 제거와 보다 좋은 맛을 내기 위함이라고 한다. 사십오 일간 이금선 씨의 정성과 보살핌 속에서 자란 귀뚜라미, 이젠 사람들에게 식품으로 선보일 차례다. 분비물을 털어낸 귀뚜라미는 바로 물 세척에 들어간다. 그런데 한참을 담가 놓는다.
찬물로 하면 얘네들 또 여기서 배설물이 또 빠져요. 세척하는 과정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을 두는 게 좋아요.
귀뚜라미 세척은 배설물의 양이 줄어들 때까지 계속한다는데 힘들어도 이 작업을 꼭 해야 하는 이유는 배설물이 맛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배설물을 완전히 안 빼면 좀 씁쓸한 맛이 나고 고소하지가, 고소한 게 좀 덜하죠.
한 번 세척한 물과 세 번 세척한 물을 비교하니 부유물의 차이가 심하다. 물 세척 후 귀뚜라미는 이 찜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술 좀 부어주세요.
사육사가 소주를 붓는다. 무슨 이유라도 있는 것일까?
귀뚜라미 특유의 잡내를 조금 제거하기 위해서 소주를 넣어서 같이 이제 찌고 있어요.
혹시라도 사람들에게 혐오의 대상이 되진 않을까? 더 깨끗하고 감칠맛나게 귀뚜라미를 만들려고 이금선 씨는 노력 중이다.
단백질이기 때문에 금방 부패가 되니까 이렇게 찌는 거예요.
시간에 맞춰 다시 찜기에 나온 귀뚜라미는 물이 끓은 후 십 분 뒤에 꺼낸다. 단백질 함량이 소고기보다 높다는 고단백 식품 귀뚜라미. 감칠맛을 내는 글루탐산도 들어있어서 한 번 먹으면 또다시 찾는다고 한다. 한 소끔 김을 뺀 귀뚜라미는 이제 건조기에 들어가는데 몇 시간이 지나야 건조가 될까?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요.
길다면 긴 여덟 시간이 지났다. 과연 귀뚜라미는 어떤 모습일까? 수분이 날아간 상태에서도 모양이 전혀 변하지 않았는데 이젠 시식을 통해 건조 상태를 확인할 시간이다.
쌈장님, 잘 말랐어요. 귀뚜라미. 드셔보세요.
건 귀뚜라미를 맛보는데 씹히는 소리가 일품이다.
아유,
고소하죠?
맥주 없습니까? 아, 맥주 한잔 딱인데 아주.
<laughs> 알코올 분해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래서 안주로 먹으면 더없이 좋죠.
최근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쌍별 귀뚜라미는 알코올을 분해하는 성분이 들어있어 간을 보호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한다. 영양은 물론 바삭한 식감에 감칠맛까지 어른들의 술안주뿐만 아니라 아이들의 영양 간식으로도 좋다는데, 만약 먹는데 거부감이 든다면 분말로 먹는 방법도 있다고 한다. 이번엔 장소를 이동해서 작업을 이어가는데 무언가 특별한 것을 만든다고 한다. 얼린 귀뚜라미가 가득한데 과연 무엇을 만들려는 것일까? 그런데 귀뚜라미가 담긴 거름망 외에 또 다른 거름망이 보인다. 열다섯 가지 한약재가 들어간 비밀 재료라는데 연구와 실패를 거듭한 결과물이기에 공개할 수 없다고 한다. 귀뚜라미와 한약재를 넣은 통엔 정수된 물이 주입되는데 이는 진액을 내는 기계라고 한다. 그렇다면 몇 시간을 기다려야 할까?
백이십 도 정도에서 지금 최단 열두 시간요.
기다림의 시간이 흐르고 기대감에 부푼 이금선 씨가 기계의 뚜껑을 열어보는데 깊고 진한 향기가 코끝을 자극한다. 색만 봐도 쌍별 귀뚜라미의 좋은 성분들이 제대로 우러난 듯하다.
사무장님 맛 좀 보세요. 잘 나왔습니다.
한약재가 귀뚜라미의 잡내를 제거해주고 깊은 맛까지 내준다는데
잘 됐습니다.
이 진액을 연구하는 데만도 꼬박 한 달이 걸렸다고 한다.
이 많은 귀뚜라미들의 엄마가 됐어요. 그래서 <laughs> 잘 키워서 이렇게 건강한 약을 내려서 많은 분들이 드시고 또 건강해지고 그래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귀뚜라미의 영양성분이 그대로 녹아내린 진액. 한약으로 약성분을 더한 진액은 맛은 물론 간 건강에 좋아서 피로회복과 자양강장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먼 미래의 식품이라 여겨졌던 식용곤충. 자연에서 얻은 귀한 보물이 황금알을 낳는 산업은 물론 사람들의 입맛까지 즐겁게 해주고 있다. 우리나라 대표 청정지역인 경상남